혹시 이런 일을 겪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정작 무엇을 잃었는지는 선명하지 않은 느낌. 바깥의 손해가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흐려졌다는 느낌. 그때 우리는 비로소 가장 잃기 쉬운 것이 물건도 자리도 아닌 나 자신임을 깨닫습니다. 정약용은 이 지점을 매우 엄격하게 보았습니다. 그는 세상에서 가장 쉽게 잃는 것이 바로 나라고 말했습니다. 상황에 맞추다 보면 말이 달라지고 체면을 지키려다 보면 행실이 흔들리며 숨기려는 마음이 커질수록 오히려 자신으로부터 멀어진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정약용은 느낌이나 기분에 자신을 맡기지 말고 스스로 세운 규례로 마음과 행실을 붙들어두라고 했습니다. 드러난 원칙, 반복되는 절차, 명확히 적시된 기준이 있어야 사람은 상황에 끌려가지 않고 자기 자리에 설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은폐는 잠시 체면을 지켜줄지 몰라도 결국 자신을 잃게 만드는 길이라고 분명히 경계했습니다. 이 영상은 완벽해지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숨기지 않아도 되는 삶, 상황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는 기준이 왜 필요한지, 규범을 세운다는 것이 자유를 줄이는 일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을 지키는 방식이라는 것을 정약용의 시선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소리를 따라가기만 해도 지금 내 일상과 공무, 말과 행동 사이에 어떤 기준이 비어 있는지, 그리고 그 자리를 어떤 원칙으로 채워야 하는지에 대한 조용한 시작점 하나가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사람이 자신을 잃는 순간은 대개 큰 사건과 함께 오지 않습니다. 조금씩 말을 바꾸고 상황에 맞춰 기준을 낮추며 불편한 진실을 잠시 덮어두는 선택이 쌓여서 찾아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어 보이지만 마음 안에서는 중심이 서서히 흐려집니다. 정약용은 이 조용한 흔들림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이 외부의 압력이 아니라 내부의 느슨함이라고 보았습니다. 체면을 지키기 위해 원칙을 감추고 상황을 넘기기 위해 행실을 흐리는 순간 사람은 이미 자기 자리를 떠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가장 위험한 것은 스스로를 속이는 일입니다. 어쩔 수 없었다는 말로 예외를 만들기 시작하면 그 예외는 곧 새로운 기준이 됩니다. 정약용은 원칙이 없는 자유보다 분명한 규례가 있는 삶이 훨씬 단단하다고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규칙과 규범을 자유의 반대편에 둡니다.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못하게 만들고 삶을 경직되게 하는 장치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상황이 급해지면 원칙을 잠시 밀어두고 예외를 허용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이 선택이 오히려 사람을 더 불안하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규례가 없는 삶은 매 순간 판단해야 하는 삶입니다. 그때그때 옳은 말을 고르고 상황에 맞는 태도를 계산하며 이익과 체면 사이에서 끊임없이 저울질해야 합니다. 이 반복은 겉으로는 유연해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마음을 빠르게 소모시킵니다. 정약용은 이 피로의 원인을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찾았습니다. 스스로 세운 규례는 이 부담을 덜어줍니다. 이미 정해둔 원칙이 있을 때 사람은 감정에 끌려 즉흥적인 선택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익이 흔들 때도 관계가 복잡해질 때도 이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는 기준이 행동을 붙잡아줍니다. 정약용은 이 점에서 규례를 자유를 제한하는 족쇄가 아니라 자유를 지켜주는 울타리로 보았습니다. 그는 특히 숨기는 방식의 문제 해결을 경계했습니다. 체면을 위해 사실을 덮고 문제를 조용히 넘기려는 태도는 잠시 상황을 정리해주는 듯 보이지만 마음속에는 늘 빚처럼 남습니다. 반면 드러난 규범과 반복되는 절차는 문제를 키우지 않습니다. 어디에서 잘못되었는지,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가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규례는 완벽한 사람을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흔들리는 순간에도 되돌아올 자리를 마련해두는 장치입니다. 정약용이 말한 자기 규율은 자신을 몰아붙이는 엄격함이 아니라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한 차분한 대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음과 행실을 규례로 붙들어두라고 했습니다. 그 규례가 있을 때 삶은 오히려 더 가벼워집니다. 정약용은 원칙이 마음속에만 머물러 있을 때 가장 쉽게 흔들린다고 보았습니다. 아무리 좋은 뜻을 품고 있어도 상황이 바뀌고 이해관계가 얽히면 그 뜻은 말없이 뒤로 밀립니다. 그래서 그는 원칙을 드러내어 적시하라고 말했습니다. 적혀 있고 확인할 수 있으며 반복해서 돌아볼 수 있을 때에만 원칙은 삶의 기준으로 작동한다고 보았습니다. 드러난 원칙은 삶의 속도를 일정하게 만듭니다. 매번 판단을 새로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말하고 내일은 저렇게 행동하는 삶은 에너지를 과도하게 소모합니다. 반면 나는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한다는 기준이 있으면 사람은 감정과 상황의 파도에 덜 휘둘립니다. 정약용이 말한 한결같음은 완벽함이 아니라 일관성이었습니다. 그는 특히 일상과 공무가 분리된 삶을 경계했습니다. 사적인 자리에서는 관대하고 공적인 자리에서는 엄격한 사람은 오래 신뢰받기 어렵다고 보았습니다. 행실이 한결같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에게 신뢰란 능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태도의 지속성에서 나왔습니다. 같은 기준으로 말하고 같은 기준으로 행동하는 삶.
그 일관성이 쌓일 때 사람들은 그를 믿게 됩니다. 드러난 원칙은 실수를 줄이는 역할만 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기능은 되돌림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빗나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빗나갔을 때 어디로 돌아올 수 있는가입니다. 명확한 규범과 절차가 있으면 스스로를 점검할 기준이 생깁니다. 무엇이 어긋났는지, 어디에서 벗어났는지가 분명해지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원칙을 적시하는 일이 자신을 감시하는 행위가 아니라 자신을 보호하는 장치라고 보았습니다. 숨길 필요가 없는 삶, 변명으로 채우지 않아도 되는 삶은 훨씬 가볍습니다. 드러난 원칙 위에 서 있을 때 사람은 상황이 바뀌어도 자기 자리를 잃지 않습니다. 그 한결같음이 삶을 조용히 단단하게 만듭니다. 정약용이 말한 자기 성찰은 끊임없이 자신을 책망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대신 잃지 않기 위해 미리 붙들어두라는 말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잃기 쉬운 것은 바깥의 재물도 타인의 평가도 아닌 나 자신이기 때문입니다. 숨기려 하면 잠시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편안함은 곧 불안으로 바뀝니다. 반대로 드러난 원칙과 반복되는 절차로 살아가면 완벽하지 않아도 흔들리지는 않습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이 질문 하나만 남겨도 충분합니다. 지금 내 말과 행동을 붙들어줄 규례는 무엇인가? 그 규례가 분명할수록 삶은 더 조용해지고 나는 다시 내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